벵에돔 잡았지롱! 오! 벵에돔 바로 무네, 빵가루에. 빵가루로 잡은 자리돔. 야! 빵가루 미끼가 조금 편한 게 크릴은 머리 떼고 꼬리 떼고 요렇게 쓰고 있어서 그게 조금 귀찮은데 얘는 그냥 반죽에서 떼서 쓰면 되거든요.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씨, 잘 안 보이는데. 챔질을 완전 샥 이렇게 소리 크게 내버리네. 저렇게 해야 되나 봐. 요즘에 낚시 다니면서 알게 됐는데 사람들이 챔질을 되게 크게 하더라고. 이번에는 좀 조그맣게 해봤어요. 그리고 반죽을 좀 촉촉해진 것 같아서 빵가루를 더 섞어야겠어. 일단 나는 빵가루가 좀 오래 붙어 있었으면 좋겠어. 이게 빵가루가 흩어져가지고 없어지는 건지 먹어서 없어지는 건지 그걸 모르겠는데 내 빵가루가 오래 남아있는지 여기 바로 앞에 했고, 빵가루가 누가 가져갔다. 누가 가져갔다. 아씨, 먹나봐. 아, 왜 이렇게 잘 빠져? 아, 왜 안 걸려? 챔질을 세게 해볼까? 아까 자리돔 보니까 입이 크던데. 챔질! 아, 챔질 안 된다. 분명히 툭툭 건드렸는데. 와, 이렇게 빠졌네. 아씨, 왜 안 되는데. 오늘 뭔가 내 채비가 도래가 발포찌보다 밑에 있으니까 이게 도래 무게랑 뽕돌 무게가 있어가지고 발포찌가 밑으로 내려가나 본데? 그러면 나는 좁쌀 뽕돌을 빼버려. 아, 그때 썼던 발포찌는 2호인가 봐. 그래가지고 약간 부력이 좀 더 컸나 봐. 그래서 자리돔이다. 빵가루 쓰는데 자꾸 자리돔 잡힘. 아, 저절로 빠졌네. 여기 들어갔는데 니 어떡할래? 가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를 돌리고 싶은데. 오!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높아진다. 우와. 돌리는 게 왜 안 되냐고. 돌리고 싶다고. 얘는 뭔데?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꼽으면 앞으로 쏠리는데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다. 지금 12시인가? 응? 아까 배가 왔던데. 내 폰 필름 찢어졌다. 갯바위에 찍혔어. 이거 없었으면 나 낚시 진짜 못했겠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잡았다. 아이씨, 자리돔이대. 근데 아까 제일 처음에 잡았던 자리돔이 진짜 큰 거였네. 잘 가라. 여긴 벵에 유치원. 여기 이제 벵에 어른. 근데 나는 여기서 자리돔만 잡았다. 이게 내 지금 바닷물에 바로 풀리는지 봐야겠는데, 여기다가 던지니까 이렇게 던졌다고 치고 잘 달려있단 말이지. 가져간다, 가져간다, 가져간다. 아, 놨다. 가져가다가 놨어. 다 먹었으니까. 저거 찌야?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빨리, 빨리. 어디 간다. 조수끼도 노란색 똑같았는데. 아씨, 내 건 줄 알았네. 자리돔 한번 잡아봤어. 아, 딱 바늘에 물린 미끼를 물고 가져가는데 그걸 잡기가 힘드네. 이렇게 뜯겼어. Hi 빅스비. 1시 55분 타이머. Hi 빅스비. 빅스비가 말을 안 듣네. 내 폰 여기 액정도 갈색으로 됐어. 내 액정도 나갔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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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혔나봐. 자리돔들이 몰려들었고 그 뒤에 냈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자리돔도 아니고 이상한 거. 영치 놀래기.
아, 내가 한 번만 더 파닥거려봐, 용치야. 용치 살리기. 용치 살리기 해야 되는데 꽃게가 용치를 누른다. <gasps> 걔가 용치를 먹을 건가 봐. 모르겠다. 너희 알아서 해라. 근데 여기 생물 진짜 많네. 와, 저기도 개가 와, 여기 개가 많이 기어다니고 있었네. 자, 오랜만에 수심을 바꿔보자. 이만큼. 아, 까마귀 오지 마! 이거 바로 밑에 자리돔 잡는 것도 재밌어. 근데 또 안 잡히거든, 잘. 먹고 가거든. 자리돔도 힘들다는 거야. 내 자리돔도 잡으려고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물고기가 많아도 잡기가 힘든데 물고기가 없으면 어떻게 잡냐. 이거 봐. 아, 끌고 들어가도 잡을 수가 없어. 찍었다. 자리돔이잖아. 에이, 자리돔이잖아. 에이, 또 살짝 걸렸어. 아, 진짜. 어? 어? 힘이 센데? 힘이 좀 센 녀석인데? 오, 진짜 파닥파닥하고. 벵에돔을 주세요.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는데? 오! 오! 아이, 자리돔이잖아. 우와, 무거운데 왜? 아까 찌를 원줄째로 잃어버렸는데 그게 다시 나타났거든요. 저기 주황색이 있잖아요. 저게 자리돔이 물고 있는 것 같아. 자리돔이나 뭐 벵에돔이나 왔다 갔다 올라왔다가 저 갔다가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가지고 부상해줘 제발. 수면 위로 올라와야지 잡을 수 있는데 저 찌를 어디 갔었지? 여기 있지. 여기 올라오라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찌 구출해야 되는데 어떤 물고기가 물고 있나 봐. 근데 점점 가까이 오는데, 아, 누군데? 되게 가까이 왔는데. 물고기가 맞나? 오! 와! 성공했다. 찌를 구했다. 아, 찌를 건졌어, 드디어. 다행이다. 아, 찌야, 힘들어. 아, 너무 튼튼하잖아. 배크릴 미끼를 한번 써볼게. 밑밥이 없어서 이제 반응이 없어. 너무 조용히 먹고 간다. 한 주걱 남은 밑밥을 한번 쳐보고. 이제 온다, 온다. 밑밥 해가지고 애들 온다. 아! 물렸다, 물렸다. 아! 배크릴 물고 온 아기 자리돔. 가라. 딱 3번만 더 해볼게, 캐스팅. 밑밥도 없고. 가져갔다! 누가 가져갔다! 자리돔이다! 아, 누나, 지금 캐스팅하는 족족. 바늘도 잘 빼, 이제. 안 잡힐 것 같은 들어가는 거다. 자, 두 번째 캐스팅 입질 없었고. 없어. 마지막 캐스팅 끝났고 이제 철수 준비할게요. 정리해야 돼가지고. 찌를 떨어뜨리면 안 돼. 내가 했던 거 안녕.
음식 안 드세요? 네? 아, 저희.
우와, 진짜 많다. 와.
아, 여보. 고기 큰 거 가져가실 거면 가져가시고. 아, 알았어. 고기 먹고.
감사합니다. 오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옹이들 고기 탐내는가 봐. 고기 막 빨딱빨딱 나오니까 탐내고 있음.
다음에 갯바위 올라갔을 때 신발 그런 거 신고 낚시하면 구독 취소 박아버릴 거임. 구독 취소? 안되지, 절대 안되지. 많은 분들이 걱정해주셔서 샀습니다.
나 50을 신거든요.
갯바위 펠트화.
55를 샀어야 되는데 50을 샀는데 후회하죠.
집 근처 낚시가게 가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신발 샀어.